안녕하세요. 존버 존 버나드입니다. 자, 오늘 뭐 시황 해드리면서 그냥 뭐 이런저런 주식 얘기 한번 하려고 이렇게 영상 마련했습니다. 자, 오늘 해드릴 내용은 시장을 예측해서 투자하지 마라입니다. 그래서 요즘 보면은 뭐 주식 유튜버들이나 뭐 몇몇 분들이 시장을 예측해서 뭐 투자를 해보자 뭐 이렇게 해서 뭐 여러 가지 뭐 ETF들도 소개해드리고 그다음에 주식도 뭐 소개해드리거나 이러는데 특히나 채권 ETF를 시장 금리를 예측을 해서 투자를 하자 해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참 그게 저는 좀 잘못됐다고 보거든요. 우리가 금리가 언제 인하할지 언제 인상할지 그거는 진짜 시장을 맞추는 게임이거든요. 그런 시장을 맞추는 게임들은 전문가도 맞출 수가 없습니다. 특히나 뭐 우리가 얘기하는 투자의 명인들이라고 해서 뭐 피터 린치나 아니면은 뭐 찰리 멍거, 워렌 버핏 뭐 이런 사람들도 시장 뭐 금리를 예측하라고 하면은 아마 틀릴 겁니다. 근데 뭐 찰리 멍거나 뭐 워렌 버핏도 뭐 금리를 뭐 섣불리 얘기는 하지 않잖아요. 그냥 뭐 금리가 올라가겠거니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두루뭉실하게 이렇게 얘기를 하지, 뭐 연말 금리가 뭐 4%에 갈 것이다 아니면 5%를 넘어갈 것이다 이런 예측은 거의 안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굳이 여러분들이 뭐 시장을 예측해서 투자를 한다, 뭐 예측해서 투자하면은 이러면은 좋죠. 뭐 내가 똑똑해 보이고 아 이게 맞았어 뭐 이렇게 시황 분석을 해서 이렇게 맞췄다 이렇게 하면은 아 이 유튜버 똑똑해 보인다, 역시 금리는 내려가게 되었구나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수도 있겠는데 그게 다 틀렸잖아요. 예전 뭐 7개월 8개월부터 뭐 이 TMF라고 해서 채권 3배 레버리지 ETF도 계속 떨어졌잖아요. 이거 보시면은 계속 뭐 8달러 9달러에서 떨어져서 이제 4달러까지 내려왔잖아요. 그런 거 보면은 감히 섣부르게 시장을 예측해서 투자하면은 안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그냥 여러분들은 장기 우상향하는 주식을 그냥 사서 길게 가져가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한번 시황을 분석해 드리면서 왜 이게 우리가 시장을 예측하지 말아야 하고 왜 그냥 주식을 묻어놓고 오래 가져가야 되는지 그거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우산업이랑 나스닥 종합 S&P 500이 올랐어요. 뭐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이 일어난다고 해서 아 이거 급락하겠구나, 엊그제부터 계속 이제는 급락하겠구나 이렇게 예상을 했었는데 예상과는 다르게 시장은 오히려 상승을 했습니다. 왜 상승했나 봤더니 이제는 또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이 미국의 경기 침체 가능성을 높여서 이제는 경기 침체 가능성 때문에 금리 인하를 해야겠다, 금리 인상은 못하겠다 이런 예측이 오니까 시장은 또 이거를 좋게 반응해서 올랐습니다. 원래 전쟁이란 이런 이슈는 원래 디폴트가 원래 그러니까 기본값이 악재이기 때문에 주가는 빠져야 되거든요. 근데 또 지금 이 시점에서는 주가가 오르고 있습니다. 이러니까 여러분들 시장을 예전처럼 그냥 예측해서 투자를 하시면 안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게 어떤 변수가 있을지 모르고요. 그 변수에 따라서 그냥 결과값은 아예 천지 차이가 돼버리니까 그냥 이런 거 보면은 시장을 예측해서 투자하는 게 엄청나게 어렵고 위험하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경기 침체 가능성 때문에 10년물 국채 금리가 2개월 만에 최대폭으로 떨어졌다고 합니다. 이렇게 떨어지니까 뭐 주식은 오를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유가도 또 급등을 했다가 다시 급락을 해서 그것 때문에 또 오늘은 오르게 되었다. 주가가 올랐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이거는 지금 뭐 단기적인 움직임이고 다시 국채금리랑 유가는 오를 수가 있거든요. 그럴 가능성도 크고요. 제가 분석해 본 결과는 이것도 제 분석이지 확실히 맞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저는 이런 분석을 할 뿐 여기에 따라서 투자는 안 합니다. 이게 이 차이가 있거든요. 근데 이걸 금리가 뭐 이제는 경기 침체가 곧 올 것이고 금리가 인하될 것이고 이렇게 해서 이런 걸 뭐 시황이라고 분석해주고 뭐 채권 ETF에 투자해보자 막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채권 ETF, TLT나 TMF에 투자를 하면은 경기 침체 때문에 금리 인하를 하면은 이제 엄청나게 오를 것이다. TMF는 특히나 3배 레버리지니까 3배씩 올라서 뭐 2배, 3배는 금방 먹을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그래서 먹은 사람이 있냐고요. 그게 아니고요. 시장을 예측하는 거는 진짜 힘들다. 그리고 내년 가서도 금리가 내릴지 오를지는 모르는 거예요. 또 이제 또 다른 뭐 중동 전쟁이 일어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대만 중국 전쟁이 일어날 수도 있는 거고, 이런 변수를 어떻게 다 예측을 하고 금리를 예측하면서 투자를 할 수가 있냐. 물론 채권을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조금 가져간다고 하면은 말을 안 하겠지만, 요즘 그리고 채권도 안전자산이 아니라고 계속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 왜냐하면은 미국이란 나라 자체가 이제는 계속 부채를 늘려가고 있어요. 부채를 늘려가면서 계속 달러를 발행하고 국채를 계속 발행하면서 자기의 뭐 재정 뭐 지출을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인플레이션을 수출하고 다 이러면서 계속 이 경기가 돌아가고 있는데, 이게 여러분들이 생각하셨을 때도 계속 빚이 늘어나면은 뭔가 좋은 건 아니잖아요. 하지만 기축통화의 힘으로 계속 끌고 가고 있는데 뭔가 지금 자본들은 좋지 않은 지금 상황이다. 여기 보면은 반세기 만에 50년 만에 처음으로 미국 국채가 금보다 변동성이 더 커졌다고 합니다. 이렇게 지금 45년 만이라고 나오네요. 45년 만에 이렇게 커졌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우리가 생각했던 미국 국채, 미국 채권이 우리가 생각했던 그런 안전자산이 아니게 됐다. 왜냐? 변동성이 이렇게 커졌고요. 그 다음에 채권은 여러분들 주식시장보다 이게 더 담화가 크다고 하죠. 이 거래량이 더 크고 지금 뭐 이런 시장도 크기 때문에 개인이 움직이는 게 아니에요. 보통은 헤지펀드나 아니면은 뭐 기관, 외국인 뭐 이런 사람들이 움직이는 거지, 개인이 여기에 들어가 봤자 얼마 할 수 없는 지금 시장인데, 그래서 중요한 거는 헤지펀드가 지금 계속해서 미국 국채 선물 매도 포지션을 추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 역사상 가장 큰 매도 포지션에 달했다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국채 매도를 계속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이게 가장 중요하죠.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미국 국채가 금리를 인하하든 뭐 미국 10년물 뭐 국채 금리를 인하하든 아니면 인상을 하든 중요한 거는 국채잖아요. 채권을 믿을 수 있냐? 채권이 뭘로 발행이 되는 거예요? 미국을 믿을 수 있냐? 이거에 따라서 발행이 되는 거잖아요. 근데 미국을 지금 점점 상대적으로 예전 미국보다 믿을 수 없는 게 계속 부채가 늘어납니다. 그래서 25조 달러 이상의 미국 부채가 더 이상 AAA 등급이 아니라고 합니다. 그래서 계속 이제는 정크 부채가 최고 등급을 초과했음을 뭐 의미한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정크 부채가 계속 늘어나고 있고, 지금 뭐 미국의 재정 지출은 뭐 향후 뭐 몇 년 동안 몇 배가 늘어난다고 하고 있는데, 이렇게 늘어나면 이 부채를 누가 사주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이제 사주는 사람들도 없어졌죠. 오히려 팔고 있죠. 뭐 지금 뭐 중국이나 사우디나 뭐 일본이 다 팔고 있잖아요, 미국 국채를. 그러면은 이 사줄 사람이 없는데 국채가 뭐 안전자산이라고 이렇게 믿었던 믿음이 점점 줄어드는 겁니다. 이제 가격이 더 떨어질 수밖에 없죠. 뭐 금리를 뭐 인상 안 하더라도 이 국채 가격 그냥 메리트 자체가 떨어지니까 국채가 더 하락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다른 이유가 더 있는데 이거는 또 길어지니까 다음에 이제 채권에 대해서 다시 또 얘기하면서 얘기해드리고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미국이 점점 재무 건전성이 좋아지지 않고 있으니까 결국은 이제 프리미엄을 더 줘야 돼요. 국채 금리를 더 줘야 돼. 수익률을 더 줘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수익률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그때 발행하는 국채 대비 지금 갖고 있는 국채 가격은 떨어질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지금 TMF나 TLT, 채권 ETF에 투자하시는 분들의 이런 지금 상황이 안 좋아지는 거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장을 예측하고 투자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지금 한국은 뭐 계속 이젠 한국은 뭐 고금리가 장기화된다고 이게 한은 총재가 이게 문제가 아니라 저출산과 고령화 저성장이 더 문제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저도 이거에 동의를 해서 특히나 한국은 더욱더 지금 걱정이 된다. 이제 금리가 올라가고 하면은 부동산 쪽에서도 지금 버블이 터질 조짐이 점점 보이고 있다. 그리고 소비자 물가지수는 뭐 계속 올랐죠. 저 이번에 지나가다 뭐 지금 기름값을 보니까 휘발유가 1,800원이 됐더라고요. 그리고 경유가 1,700원대가 됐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보고 진짜 눌렀다. 이제 물가가 엄청나게 올랐구나. 그러면 한은에서도 이제는 금리 인상할 수밖에 없겠지. 이렇게 볼 수밖에 없다. 이렇게 하고요. 이것도 뭐 시장 예측인데 이거에 따라서 저는 투자는 안 한다는 거 매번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존버 너는 어떻게 하냐? 시장을 예측하지 말라고 했는데 어떻게 하냐? 저한테 물어보시면 그냥 여러분들은 예측하지 마시고요. 그냥 미국 주식을 그냥 사세요. S&P 500이나 나스닥 100을 이렇게 예측하지 말고 여러분들이 꾸준히 사셨다고 하면은 뭐 495% 이렇게 수익을 올릴 수가 있었다. 뭐 S&P 500이 지금 이렇게 꾸준히 성장을 했는데 이거를 꾸준히 10년, 9년부터 2009년부터 2019년까지 여러분들이 S&P 500을 꾸준히 그냥 보유만 하셨으면은 495%의 수익을 올릴 수가 있었다. 하지만 그 사이사이에 매번 여러분이 시장을 예측했으면 팔 이유는 매번 있었다. 어떤 뭐 오일 쇼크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셧다운도 있었고 뭐 여러 가지 에볼라 바이러스도 있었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지금 이런 위기가 곳곳에 있었지만 여러분들이 이거를 꿋꿋이 참아내고 그냥 매번 팔 이유는 있었지만 그걸 무시하고 여러분들이 꾸준히 매수하고 갔다고 하면은 495%의 이런 수익을 올릴 수 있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게 시장을 예측하지 마시고요. 그냥 좋은 주식이 있으면은 그냥 그거를 꾸준히 매수해서 길게 가져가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존버 너도 뭔가 예측하잖아. 테슬라랑 아니면 뭐 전기차나 아니면 AI 뭐 이런 애플이나 이런 거 나스닥 100, S&P 500 시장 예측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저한테 반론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요. 그거는 제가 봤을 때는 시장 예측이 아니라 산업 예측이죠. 산업이나 아니면은 그 회사 주식, 그 회사의 성장성 이런 거를 뭐 재무제표나 여러 가지 이런 뉴스나 이런 걸 보면서 해석을 하는 거지. 이 그냥 금리 진짜 금리 아예 그냥 시장을 맞추는 이런 해석은 저는 해석을 해서 투자는 하지 않습니다. 해석은 뭐 할 수가 있대 투자는 하지 않습니다. 저는 시장을 예측해서 뭐 숏에 베팅을 하거나 아니면은 뭐 콜옵션, 풋옵션에 베팅을 하거나 그런 건 안 하고요. 그냥 꾸준히 장기로 모아갈 수 있는 ETF들에 계속 그쪽으로 자금을 늘려가고 있다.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여러분들이 나중에 10년, 20년 뒤에 많은 자산을 굴릴 수 있는 이런 스노우볼이 될 수 있는 투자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이런 걸 여러분들이 잘 연구하시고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존 버나드였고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